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지금부터 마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현입니다. 이렇게 반응 좋은 거 처음 보는데 모자 벗어가지고. 아무튼 자, 먼저 시작을 해보죠. 일단 몸풀기로 먼저 보여드릴 건 뭔지 아시는 분? 무슨 지갑? 그것이 동전 지갑이죠. 여기 카드 안 들어가요. 동전 지갑이에요. 동전 지갑에는 동전 들어있겠죠? 보이시나요? 안 보이죠? 저도 안 보여요. 은색깔 동전과 동색 동전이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할 거는 둘 중에 하나 말씀해 주시면 되는데 하실 분 손 들어주시면 됩니다. 하실 분, 말씀하실 분. 아, 처음 손 들었다. 일어나시고요. 지금부터 동색, 은색 아무나 하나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하나 말씀해 주세요. 동색 바꾸셔도 됩니다. 동색 바꾸셔도 됩니다. 동색 후회 없죠? 좋습니다. 그러면 동색을 손에 냅두고 은색 꺼냈습니다. 보이시죠? 동전? 안 보이시나? 지금부터 보시면 됩니다. 갑시다. 맨 처음에 보여드렸던 동전 지갑 기억나십니까? 이거? 기억나시죠? 보시면 안에 뭐 없어요. 아까 없앤 거 천천히 이렇게 해주고 흔들어주면 이런 식으로 나타나되기는 몸풀기 마술이었습니다. 아까 동전 말해준 친구 아직 많이 남았어요. 세네 개 정도 더 남았습니다. 잘 참여해주시면 줄 거예요. 일단은 마술을 진행하기 전에 첫 번째로 하나 말해보겠습니다. 이거 색깔을 필요한데 할 사람 손 들어볼까요? 제가 한번 손 들었다. 일어나보고 검은색. 네. 말도 안 했는데 고르는 거 아니면 어떡하려고 그래. 고르는 거 맞아. 검은색. 검은색 할 거야? 바꿔야 돼. 검은색 바꿔야 돼. 초록색 바꿔야 돼. 바꿔야 돼. 안 바꿀 거야? 검은색? 네. 오케이. 검은색. 잘 기억해주면 돼. 검은색. 안 쓰는 것들은 빼놓을게. 이제 카드 마술입니다. 자, 카드 마술 할 건데 저 심장 잘 뛰고 포커페이스 안 돼요. 손 들어주세요. 저 심장 잘 뛰고 포커페이스 안 됩니다. 손 들어주세요. 그래, 너 나와보자. 나와봐. 앉아주면 돼. 앉아주면 되고. 잠깐만. 카드 먼저 보여줄게. 자, 보고. 어, 카메라맨 어디가? 카메라맨아. 이상 온 거 확인시켜드렸고요. 지금부터 할 거는 뭐냐? 설명해줄게. 너는 그냥 떼서 나한테 주고 그 뒤에 말해줄게. 자, 먼저 합시다. 떼면 돼. 떼줘. 그러면 돼. 여기서 끝내도 되고 아니면 다시 해야 돼. 어떻게 할래?
끝낼게요.
끝낼 거야?
네.
오케이. 잠깐만. 그러면은 음... 한번 다시 해볼까? 잠깐만. 좀 섞고 다시 해보자. 마술 실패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떼줘? 다시 한번 떼, 떼주면 돼. 떼주고 주면 돼. 하나 줄 거야? 자, 카메라에도 보이지 말고 너만 본 상태로 다 보고 케이스 안에 넣고 말하면 돼. 알지?
네.
너만 확인하고 케이스 안에 넣고 말하면 돼. 아따, 말 많다. 넣고 말하면 돼. 혹시라도 살짝 보였어도 말하지 말고. 다 됐니?
네.
다 됐어? 오케이. 자, 일어나 볼까? 왼손잡이, 오른손잡이?
오른손잡이요.
왼손 주면 돼. 왼손 내밀고 이렇게 내밀어 봅시다. 내밀어보고. 지금부터 보여드릴 건 멘탈이라는 마술인데요. 멘탈은 주로 관객의 생각이나 특정 행동을 보고 카드나 어떤 것을 맞추는 행동을 말합니다. 지금 할 거예요. 긴장하지 말고 갑시다. 갑시다. 허공 한번 볼까요? 허공 보시고, 허공에는 지금 네가 뽑은 카드 모양이 있어. 클럽, 하트, 스페이드, 다이아. 말하지 말고 네 카드를, 네 카드 모양을 잡는다 생각하고 잡고 안아주면 돼. 해볼까?
카드 뭐야?
잘해야 돼.
잡고 하나.
잘해야 돼? 어, 그냥 상상으로 하는 거야. 상, 상상으로.
카드 모양 한번 잡아봐. 자, 잡고 갖고 가죠. 헛소리라 생각할 수 있어. 가져왔어? 가만히 있고 맞춰볼까 이제부터. 맞추더라도 말하면 안 돼. 하트는 아닌 것 같고 스페이드 아니고, 그러면은 다이아 클럽 남았는데 저거 회색 마스크 네 옆에. 너 다이아랑 클럽 아무나 하나 말해줄래? 다이아 지금까지 계속 버렸지. 네 것도 버릴 거야. 그러면 나, 남은 거는 클, 뭐 클럽이겠지? 클럽일 거고, 지금부터 맞출 건 숫자인지 아니면 영어인지. 확률상 숫자가 많을 수도 있으니까 숫자 먼저 해볼게. 이부터 오까지 쭉 말해볼까?
이, 삼, 사, 오.
오케이. 이부터 팔까지 한 번 더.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뭐 하나 싶죠? 저도 모르겠어요. 자, 천천히 봅시다. 낮은 숫자네? 낮은 숫자고. 오케이, 앉아볼까? 지금까지 다 조합을 해봅시다. 모양은 클럽 낮고 낮은 숫자 중에 작고 이, 자, 이, 이 클럽 봅시다. 자, 들어가시면 돼. 고마워, 수고했어. 자, 다음은 큐브입니다. 큐브. 큐브 섞어줄 사람. 제가 먼저 손 들었다. 나와보고 앉아주면 돼. 큐브 섞어줘. 큐브, 큐브 섞어주면 돼. 막 애들 가끔 불이 막 이렇게 돌리고 하는데 그러면 안 돼. 못 맞춰 내가. 알지? 자, 돌려주고 이 정도면 됐다 싶을 정도 되면은 테이블에 내, 내, 내려놔주면 돼. 아우, 긴장된다. 됐어? 내려주고 들어주면 돼. 네 일은 끝났어. 지금 갖고 온 봉투에 이거 말고 큐브 하나. 어? 자, 이 안에 과자가 들어있어요, 여러분. 절대 큐브 하나 더 들어있지 않습니다. 자, 과자 들어있는데 과자 뭐 들어있을까요? 한번 맞춰볼까요? 초코파이 아니에요. 원통 모양.
프링글스.
원통 모양. 프링글스.
아, 저거 섞을게요.
정말 조용히 하라고.
오! 이게 신기하면 안 되는데. 암튼 지금부터 큐를 맞춰봅시다. 섞인 거 넣었죠? 이 상태에서 이러면 맞춰집니다. 안 믿기죠? 그러면은 맞춰집니다. 와, 아까 말을 해가지고. 예, 이거 한, 하나 더 들은 거 맞아요? 예. 아무튼 이것들을 자세 세 개 잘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 처음부터 본 친구들도 있겠지만 여기 하나 걸려있는 거 보이세요? 내려줄래 저거? 이거 처음에 온 친구들은 내가 올린 것도 봤을 거고 들어와서 본 친구들은 이거 건드린 걸 아예 본 적이 없을 거야. 없어지면 되고 냅둬 그냥 올리지 말고. 자, 하나하나 봅시다.
케이스 아니야 저거? 뭐 뭐야, 여행 가방 같아.
첫 번째로 우리가 선택했던 색깔 뭐였지?
검정색.
검은색. 그 다음에 처음에 아연이가 가져갔고 선택했고 확인했고 맞췄던 카드가 뭐였지?
클로버 이.
클로버 이였지? 클로버 이. 그리고 실패를 했는데 최종적으로 남은 큐브. 잘 봐주면 돼.
똑같은 거 아니야?
설마.
아, 아니겠지.
아, 똑같은 패턴?
어떻게 똑같지?
어, 이거는 진짜 신기한데?
자, 아직 안 끝났어요, 여러분. 큐브 잘 보이죠? 이제부터 뭐 할 거냐면요.
어떻게 하는 거지?
잘 넣어주고.
두 개가
잘 봐요. 하나, 둘.
하나로 합쳐지겠다. 하나로 합쳐지겠다. 하나로 합쳐지겠다. 좀 큰 거.
지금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이현이었습니다.